티에스아이의 최근 재무보고서는 2024년 9월 기준으로
회사의 성과와 재무 상태에 대한 중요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아래는 주요 내용입니다.
재무성과.
매출 증가 2024년 9월 기준으로
전년 동기 대비 연결 기준 매출액이 8.2% 증가했습니다.
이는 신규 수주에 힘입은 결과입니다.
영업이익 증가. 영업이익은 510.1% 증가하여 회사의 수익성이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당기순이익이 흑자 전환되었으며 이는 회사의 재무 건전성을 나타냅니다.
사업 환경.
산업 전망. 현재 산업의 종합 전망은 보통이며
경제 여건 및 환경 악화에 따라 사업 환경의 변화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일정 수준의 규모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추가 정보.
정관 개정 사업보고서에 첨부된 정관의 최근 개정일은 2024년 3월 28일로
이는 주주총회와 관련된 중요한 사항입니다.
재무 비율 PER 주가 수익 비율은 12.2.
PBR주 가순 자산 비율은 1.89로 나타났습니다.
티에스아이의 최근 재무보고서는 매출과 영업이익의 큰 증가를 보여주며
당기순 이익의 흑자 전환으로 긍정적인 재무 상태를 나타냅니다.
그러나 산업 환경의 변화에 대한 우려도 존재하므로.
앞으로의 경과를 주의 깊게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